버거워하는 달팽이 옷짐 속엔 이야기 가득 용귀나는 이무기 꿈틀대는 욕망의 흔적 새털구름 돼지구름 빙하구름 용구름 실존 없는 허상들이 얽히고 설키네. 푸른 하늘에 미완의 본상들이 흘러가네. 바람 따라 인연 따라 난 마술사야. 항상 내 모습을 바꿀 수 있어. 네 눈에 보이는 내가 진짜 내가 아냐. 난 착각했어. 날 바라보는 너의 눈빛이 반짝여 내게 반한 줄 알았어. 내가 눈이 되고 귀가 되어 네 곁에 다가가도 넌 언제나 우산 속에 숨어. 그래도 괜찮아. 이건 내 작은 착각. 잠시 혼란스러운 나의 마음일지도 몰라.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가끔 착각하며 살자. 그래야 행복해. 나는 바람둥이야. 모든 것과 사랑에 빠져. 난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을 가지고 있어. 너도 착각하지 마. 난 너에게만 올인하지 않아. 괜히 뜬 구름 잡지 마. 네가 비행기 타고 내 가까이 다가와도 난 언제나 널 본 채 만 채 흘러가지. 그래도 괜찮아. 이건 너 작은 착각. 잠시 스치는 너의 맘일지도 몰라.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가끔 착각하며 살자. 그래야 행복해. 그래도 괜찮아. 이건 너의 작은 착각. 잠시 스치는 너의 마음일지도 몰라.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가끔 착각하며 살자. 그래야 행복해. 착각이란 건 어쩌면 작은 희망. 그러니 괜찮아. 그 순간은 진심이니까 웃으며 지나가. 그게 우리의 방식이야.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가끔 착각하며 살자. 그래야 아름다워.
필자는 제주도에 살면서부터 자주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파란 하늘에 흰 구름이 떠있는 날은 기분이 좋기 때문입니다. 본토에서는 하늘을 자주 올려다보지 않았습니다. 잿빛 구름과 바쁜 일상 속에서 마음의 여유를 잃고 살았으니까요. 이제 하늘과 구름은 나의 스승입니다. 빛과 어둠이 그러하듯 그들은 서로 다투지 않습니다. 자연은 이질적인 것들이 동질화되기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단지 조화롭게 어우러지길 바랄 뿐입니다. 인종이나 이념이 다르다고 서로 편을 가르고 비난하고 싸우는 존재는 인간밖에 없습니다. 구름은 세상의 이야기가 담긴 보찜을 메고 다닙니다. 구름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십시오. 변화하는 순간들 속에서도 변함이 없는 하늘과 구름. 나는 그들을 닮고 싶습니다. 푸른 하늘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살아가고 싶습니다. 장자는 말했습니다. 사람과 조화하는 것은 인간의 즐거움이고 하늘과 조화하는 것은 하늘의 즐거움이다. 하늘과 구름은 만물의 변화를 담담히 바라보며 공치사 없이 모든 것의 혜택을 나눕니다. 오래전 하늘의 즐거움을 찾아 구도의 길로 떠난 친구가 있습니다. 오늘따라 그가 그립습니다. 그는 지금 하늘의 즐거움을 체득했을까? 하늘에 떠있는 구름 속에 그 친구의 얼굴이 있을까 싶어 더 오래 올려다 봅니다.